자, 그림은 지구와 세 별 에이비씨의 위치를 나타낸 거래요. 자, 여기까지의 거리가 십 파섹이네. 그러면 A는 십 파섹 위치에 있는 별이다. 그러면 A는 당연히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이 어떨까? 그렇지, 같겠죠? 자, 그거 기억하시고 한번 해볼까요? 별 A는 어, 눈으로 보는 밝기와 실제 별의 밝기가 같다. 눈으로 보는 밝기가 뭐죠? 그렇지, 겉보기 등급. 실제 별의 밝기는 무슨 등급이죠? 그렇죠. 절대 등급. 그죠? 어, 선생님 방금 얘기했는데 그냥 답으로 나와버렸네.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이 어떻다고? 같다고. 그러니까 일 번이요. 자, B는요. B, B 여기 보셔요? 음, 선생님이 십 파섹이면 몇 광년? 삼십이 점 육 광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B는 보시다시피 삼십이 점 육 광년보다 가까이 있고요. 별 C는 실제 밝기보다 우리 눈에, 어, 별 C는 실제 밝기보다 우리 눈에 더 당연히 어, 뭐, 어, 어둡게 보이겠죠. 너무 멀리 있으니까. 십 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은 꼭 기억하세요. 십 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은 겉보기 등급이 훨씬 절대 등급보다 큽니다. 그래서 어둡게 보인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지구에서 볼 때 별 C보다 별 B가 더 어둡게, 아유, 가까이 있는데 더 밝게 보이겠죠. 세 별이 우리 눈에 모두 같은 밝기로 보인다면 무슨 뜻이야? 겉보기 등급이 같다면 이 뜻이야. 겉보기 등급이 같대. 어, 그런데 저 멀리 있는 애가 겉보기 등급이 같다면 당연히 앞으로 오면 당연히 절대 등급, 실제 밝기는 엄청 밝겠죠. 그래서 실제 별의 밝기는 B가 제일 밝고요. 그 다음 A, 그 다음 아, B가 아닌가요? 어, 미안해. 이거 C다, C. 다시 다시 C가 제일 C가 제일 밝고요. 멀리 있는 애 C가 제일 밝고요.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누구야? 그래요. B가 되겠습니다. C, A, B 순으로 절대 등급이 C가 제일 낮을 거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